만나고 뭐 그러면서 서로 좀 뭐 대화를 나눴으면 좋았을 텐데 선거 이렇게 임박해가지고 보게 돼서 좀 그렇긴 해요. 근데 그래도 이럴 때 들으면 또 좋은 기회가 됐을 때 또 정책적으로 반영하고 할 수가 있으니까 민간 가정 국공립을 서로 이제 같이 이용할 수 있게 공간도 같이 이용하고 뭐 어떤 프로그램도 같이 이용하고 교사의 노하우도 같이 이용하고 좀 이렇게 해보자 해가지고 이게 서초구에서 원래 공유 어린이집이라는 걸 하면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서 저도 이제 공유 어린이집을 해보려고 계획하던 차에 우리 오세훈 서울시장도 그걸 공약으로 해서 같이 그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공유 어린이집을 통해서 이제 국공립 어린이집을 더 확대하지 않아도 국공립을 다니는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리고 이제 민간 가정도 나름대로 더 좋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좋은 프로그램이나 시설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교사와 그런 서로 간에 공유된 좋은 프로그램을 좀 활용할 수 있는 만족도는 상당히 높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각각의 그런 뭐 어린이집의 원장님들이나 또 선생님들의 생각은 조금 더 들어봐야 되는데 어떤 보육 수요자들은 뭐 만족도가 높은 걸로 듣고 있어요. 그래서 뭐 그거. 그 다음에 이제 서울시가 그동안에 키움센터라는 것을 사실은 이렇게 지원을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뭐 한 5억 정도 예산을 지원해서 시설비도 지원하고 뭐 프로그램에 대한 운영비도 지원하면서 방과 후에 이제 초등학생 아이들 돌봄을 하고 수요자는 뭐 한 달에 45,000원, 시간당 2,500원인가 1,500원인가 이 정도만 내면 굉장히 저렴하게 아이들 잠깐 이렇게 맡길 수 있는 그런 이제 돌봄 센터죠.
음.
근데 이제 어떤 구 노원인가는 25개 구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우리 구는 2개밖에 안 들어와 있어요.
음.
이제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clears throat> 구청이 지역아동센터의 눈치를 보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역아동센터들이 우리가 그동안 어렵게 힘들게 여기까지 별 운영비도 크게 많지 않으면서 아이들을 케어해 왔는데 왜 또 키움센터라는 걸 들어와서 우리들이 설 자리를 얻게 하느냐라는 생각들을 좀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하여튼 뭐 그분들이 오랜 기간 동안 뭐 돌봄의 사각지대에서 이렇게 노력을 해온 거는 뭐 당연히 인정해드려야 되긴 하지만 거기는 현재는 저소득층 아이들만 돌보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거기가 물론 정책 전환을 해서 모든 아이들을 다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사실 필요한 정책인데 그런 건의를 저도 여러 차례 해봤는데 그 지난 정부에서 그게 잘 안 됐어요.
네.
근데 아이들의 경우도 괜히 저소득만 지역아동센터를 간다 그러면 낙인도 찍히고 또 왠지 지역아동센터라는 곳은 좀 내가 가기에 부끄러운 곳?
네, 맞아요. 음.
이렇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낙인 효과도 없애고 하려면 모든 아이들이 다 가서 서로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곳이 돼야 되는데 현재는 저소득만 갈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키움센터는 모든 맞벌이 가정 아이들이 다 갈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꼭 필요하고 또 지역아동센터들이 어떤 그동안에 가지고 있는 노하우라던가 또 아이들이 겹치게 된다면 그분들이 그런 걸 가지고 우선 위탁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그래서 어쨌든 키움센터를 좀 동별 하나라도 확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어쨌든 보육, 그다음에 초등 방과 후 돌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요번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어쨌든 서울런이라는 거를 해요. 저도 이제 굉장히 구단위에서 하고 싶었던 사업이기도 하거든요. 왜 우리 일타 강사라고 하는 분들을 주로 이제 메가스터디라든가 마이맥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하면서 연회원권이라든가 월회비나 수강료를 내면서 많이 강의를 듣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서울시가 운용하는 거죠. 일타 강사의 강의를 온라인 운용해서 이제 시민들에게 오픈해서 아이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또 부족한 부분들은 좀 멘토를 둬가지고 우리가 이제 좀 지원해 주는 거죠. 어떤 그 부족한, 강의만 듣고 잘 모르겠다 이런 것은 일주일에 한 번이 됐든 두 번이 됐든 일종의 이제 좀 그런 학습 지원을 할 수 있는 교사들 또는 정서 지원을 할 수 있는 교사들 이런 분들을 좀 모집을 해서 그거는 엄마들이 일종의 자격을 가진 분들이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제 전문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어쨌든 2급 정교사 자격증 이상을 가지고 있든 이런 분들을 어쨌든 모집을 해서 그분들이 보충적인 멘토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